이스라엘의 역사를 우리가 좀 잠깐 일부분이지만 보게 되고요. 이스라엘 역사 속에 개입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보는데, 특별히 어떤 손길을 보냐면 하나님의 충성을 보게 됩니다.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충성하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 은혜를 받겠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충성하시고 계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다시 한번 새롭게 설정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한 해 동안 이렇게 지켜주시겠구나. 나는 하나님께, 그런 하나님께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1절에 이렇게 시작을 해요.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오늘 20절 이상까지 쭉 읽을 텐데요. 그 모든 오늘 읽을 페이지, 읽을 모든 그 절수의 결론이 되는 말씀입니다. 1절이 뭐냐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때로는 감사, 감사란 말을 많이 하긴 하는데 정확하게 누구에게 감사하는지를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감사해야 될 사람에게는 감사하지 않고 엉뚱한 데 가서 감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정말 모든 은혜는 누구로부터 온다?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걸 아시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감사하다는 말도 뭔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도 모두 누구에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서 해야 합니다. 근데 우리는 엉뚱한 데 가서 자꾸 이름을 부르고 자꾸 뭔가 해달라고 그러고 자꾸 감사하다고 합니다. 크게 잘못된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렇게 말했죠. 소와 말과 나귀도 자기 집과 자기 주인을 아는데 자기 집, 자기 주인을 모르는 종자는 뭐밖에 없다? 사람밖에 없다. 얼마나 안타까워요. 저희도 여러 짐승들을 좀 키워봤는데요. 특별히 저는 염소를 오랫동안 키웠는데 산에 메웠다가 그 염소 풀면 그냥 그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자기 집으로 쏙 들어갑니다. 우리 집 찾아가는 건 아무것도 아니고 자기 집까지 쏙 들어가 버려요. 풀어만 놓으면 됩니다. 그냥 그렇게 찾아가는데 사람만 못 찾는 거라. 이게 얼마나 문제가 돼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만 감사하시고 하나님을 부르셔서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소원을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나도 알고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해야 될 우리의 사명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면 날마다 간증이 있는 삶을 살아야 돼요. 간증이 있는 삶은 물론 내 주관적인 체험이 될 수도 있겠지만 나의 어떤 모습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보고 저건 사람이 한 일이 아니야. 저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야. 그래서 나의 간증이 있는 삶은 하나님을 만민 중에 알게 하는 행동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라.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더 할 걸 얘기하면서 그렇게 해야 할 이유를 우리에게 소개하는데, 두 번째, 그 1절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확대하면 첫 번째로 하나님께 뭐 하라고요? 노래하라. 늘 노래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의 입에서는 뭐가 나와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이한 일들, 신기한 일들을 항상 말하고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뭐 우리 그런 찬양이 있죠. 뭐 당연한 것 하나도 없다고 그러죠. 당연한 것 하나도. 당연한 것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당연한 것 하나도 없습니다. 당연한 것 하나도 없어요. 모두 다 자세히 보면 신기합니다. 어떤 시인이 말했죠. 자세히 보면 어떻다고요? 이쁘다고. 그냥 봐도 이뻐. <laughs> 근데 자세히 보면 더 이쁘고 얼마나 신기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무엇을 말해야 돼요? 기이한 일들을 말해요. 이야, 이거 하나님의 신비다. 하나님의 섭리다. 하나님의 기가 막힌 작품이다. 명작이다. 정말 신묘막측하다. 하는 막 이런 시가 우리 속에서 막 튀어나와야 됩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실제 그러니까 어느 것 하나도 그냥 만들어진 게 없고 어느 것 하나도 그냥 이루어지는 게 없습니다. 얼마나 기가 막힌지 몰라요. 그래서 그분은 한마디로 말하면 어떤 분이냐면 정말로 구별된 분이십니다. 아주 뭐 excellent 갖고 말할 수 없어요. 뭐 얼마나 탁월하신지 몰라요. 그래서 그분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거룩한 이름을 가지신 분이라고 말합니다. 그분은 항상 입을 벌려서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뭐 해야 됩니까? 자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전도하기가 굉장히 어렵다고들 말합니다. 그런데 전도는 제가 볼 때는 두 가지만 하면 상당히 쉬울 것 같아요. 하나는 뭐냐면 아주 부정적인 얘기인데 절대로 우리끼리 싸우지만 않으면 됩니다. 아이, 저놈의 교회는 맨날 싸운다네. 이건 전도길을 엄청 막습니다. 절대 싸우지 않으면 전도됩니다. 두 번째는요, 서로 자랑하면 됩니다. 아이고 우리 교회 권사님은요, 우리 교회 누구는요, 아이고 우리 교회는요 하고 동네방네 가서 막 좋다고 좋다고 막 뭐 하면 자랑질하면 전도가 됩니다. 아, 성경 몇 장 몇 절에 뭐 내가 뭐 이런 고차원적인 얘기 안 해도 됩니다. 그것도 해도 좋은데 그냥 막 자랑하고 우리끼리 절대 싸우지 않고 잘 지금처럼 이렇게 행복하게 지내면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그리고 그게 곧 뭐다? 전도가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자랑하는 거예요. 막 이것도 자랑, 저것도 자랑. 그래서 아, 그 교회 나도 다니고 싶어요 하는 말이 나올 때까지 뭐예요? 자랑하는 거예요. 전도길을 막는 사람도 어떤 사람들이에요? 늘 불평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여기 있는 사람들은 사람이 아니라고 그래. 가는 데마다 우리 교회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사람 아니야. 사람이 없대. 맨날 사람이 없대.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사람이 있어요. <laughs> 왜 사람이 없어요? 항상 부정적으로 말하고 항상 가서 자랑을 안 하고 뭘 말해요? 맨날 부정적인 말만 해. 자랑이 아니라 비판만 해. 아니라는 거죠. 그럼 볼까요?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어떻다? 즐겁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1절에 있는 말부터 시작해서 계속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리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모든 일들을 막 자랑하는 사람, 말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어떻다? 그 마음이 즐겁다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를 다니면서도 내 마음이 즐겁지 않다. 이건 앞에 있는 1절, 2절의 말씀을 이 3절 상반절까지 말씀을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 드시죠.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곳은 교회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교회는, 가장 즐거운 곳은 교회예요. 스트레스가 제로인 곳, 완벽한 곳이 교회야. 나 어저께 깜짝 놀랐는데 여러분들도 깜짝 놀랄 거예요. 난 처음 알았는데 티맵이라고 하는 그 내비게이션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점수를 매기고 있다네. 나는 살짝 봤더니 60점이래. 근데 박상교 집사는 몇 점인 줄 알았어요? 여집사님 몇 점이나 될 것 같아요? 운전 점수를 매긴데 거기서. <laughs> 박상교 집사가 100점이래. 티맵 점수. 거기에 운전하는 이 사람이 언제 브레이크를 밟는지 과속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다 준법 운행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는데 테스트해 보니까 100점이래. 믿어져요? <laughs> 여집사님 나 밑에 살짝 보세요. 내가 몇 점 받았는가? <laughs> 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스트레스 제로야. 항상 즐거운 곳이에요. 나는 소원이 제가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유일한 소원일 거예요. 교회는 천국입니다. 절대로 교회를 지옥 만들지 마세요.
교회는 그냥 즐거운 곳이에요. 누구에게도 스트레스 주지 마세요. 그냥 교회는 그냥 오면 널브러져 쉬고 싶은 곳, 그냥 항시 머물고 싶은 곳, 그냥 즐거운 곳이 될 줄 믿습니다. 이걸 깨트리면 죄송하지만 하나님과 함께 손잡은 사람이 아니야. 마시하고 손잡은 사람이야. 교회는 그냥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야, 교회 가면 좋다네. 우리 옛날 주일학교 때 부르던 노래 있잖아요. 너는 왜 항상 웃니? 슬퍼도 눈물 나도 남들은 모를 거야. 왠지 좋아, 항상 좋아. 우리 찬송했잖아요. 이게 교회야. 근데 왜 나는 교회 와서 쌈박질 하는지 모르겠어. 우리 교회 말고. 왜 교회 와서 스트레스 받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하실 만큼 하시면서 즐겁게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다 하세요. 아이고, 막 부담 갖지 마세요. 그냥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난 세상 천지 저는 얼마 안 살았지만 지금까지 살면서 교회만큼 좋은 데를 제가 못 봤어요. 그래서 제가 목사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모시던 담임 목사님께서 그 많은 아이들 중에 콕 집어서 저를 목사하라고 하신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거 같아요. 왜냐하면 나만큼 교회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내가 자타가 공인한다 그러잖아요. 나만큼 교회가 좋은 사람이. 이렇게 교회가 좋은데 왜 교회가 그렇게 막 맨날 싸우고 분쟁 있고 막 어떤 교회를 막 수십 번씩 막 고소 고발하고 왜 난 상상이 안 가요. 그 사람들 속에 예수가 있을까? 그 사람들 속에 믿음이 있을까? 나는 절대로 아니라고 봐요. 교회는 어떤 곳이다? 즐거운 곳이다. 뭐 마음이 여호와를 구하면 마음이 즐거운, 마음이 즐거우면 즐거운 곳이죠. 세상에 우리처럼 맛나는 음식 먹는 데가 어디 있겠어요? 생각해보면 정말 즐거운 곳입니다. 할렐루야. 즐거운 곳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뭐 필요합니까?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살다 보면 능력이 필요하잖아요. 누구한테 구하라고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시면 다 됩니다. 할렐루야. 볼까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그러면 왜 이렇게 하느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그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설명을 다 못하고요. 하나만 더 여기서 이 5절에 설명하고 싶어요. 우리가 살면서 꼭 해야 될 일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판단을 기억하고 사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삶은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선택이에요. 그래서 오직하면 커피 이름도 뭐예요? 선택이야. 초이스가 선택이야. 우리 초이스 한다 그러잖아요. 선택이야. 그래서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우리 조선을 뭐라 그래요? 초선, chosen이라고 얘기해야 되나? 바로 보면 그 조선이라는 이름이 우리 말하면 뭐예요? 선택받은 사람이라는. 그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여기 이 나라 이름을 뭐라고 써? 이게 CHOSN 조선이라고 쓴다니까 선택받은 사람이네요.
조선 사람들이 쓰고 다니는 모자가 뭐예요? 그랬더니 뭐예요? 갓이야. 하나님을 쓰고 다니는, 세상에 이런 사람들이 어딨냐 그랬다는 거예요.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이 조선인에게 와, 영어가 뭔지 잘 모르겠지 아직은 영어로 쓰면 그랬다는 거예요. 그게. 어? 한국은 그 선택된 민족이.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은 어디서 하냐? 내가 판단해서 하는 거예요. 내가 판단해서 아 이게 좋겠다라고 생각하면 그것을 선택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옳을 것처럼 생각이 되지만 안 될 때가 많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항상 뭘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하나님의 판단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이 진짜 능력을 받는 길이고 진짜 즐거움을 얻는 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된 아브라함의 후손된 여러분들이 기억해라. 여러분들의 판단을 기억하지 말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하나님이 판단하셔서 우리에게 전달하시는 그 말씀을 늘 뭐해라? 기억하고 살아라 라고 하는 게 여기 말씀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신다? 진정으로 변치 않는 즐거움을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볼까요? 그는, 나 이 말씀 너무 좋더라고. 한번 7절 같이 보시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할렐루야. 나는 우리 모든 교인들이 꼭 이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국의 모든 교회들이 이걸 좀 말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누구 하나님이라고요? 우리 하나님이라. 우리는 세계에, 저는 외국어를 잘 못하지만 세계에 우리라고 하는 단어가 영어에 뭐 our가 있고 뭐 we가 있고 we라는 말이 있는데, 근데 우리 민족이 갖고 있는 이 우리라고 하는 단어는 세계 어느 나라에도 없답니다. 우리만 갖고 있는 독특한 우리 문화가 있대. 우리라고 하는 단어가. 근데 다시 말해서 전 세계마다 저 나라에는 있는 말이 있고 이 나라에 없는 말이 있는데 서로 같이 있는 말도 있고 없는 말도 있어요. 근데 우리라고 하는 말은 우리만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이게 좋은지 몰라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라고요? 물론 나의 하나님도 되겠지. 근데 우리 하나님이에요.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늘 기억하시고 함께 더불어 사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 판단이 우리 하나님이라고 섬기는 모든 땅에 다 있는 겁니다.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볼까요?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어떻게 해요? 영원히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나는 이 말씀을 이렇게 하면 가장 딱 맞을 것 같아. 형제가 옛날에 여럿 있죠. 우리도 육남매밖에 안 되는데 여럿 있었잖아요. 누가 내 동생의 친구가 누가 와서 내 동생을 이렇게 막 해코지를 했어요. 그럼 형이나 누나가 가서 얘기해. 막 혼내주고 나중에 뭐라 그래요? 너 한 번만 내 동생 건들면 큰일 나. 가만 놔두지 않겠어? 라고 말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말 때문에 어때요? 걔는 그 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정말 안전하다는 거지. 왜? 그 형이 무서우니까. 그 오빠가, 그 언니가, 그 누나가 무서우니까 절대로 손을 못 댄다는 거지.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한번 딱 말씀하신 것은 최소 얼마가 간다? 천대가 간다. 이따가 나올 거예요. 이 사람들은 내가 지킬 거야. 이 사람들 건들지 마. 이 사람들은 내가 보장하는 사람이야. 딱 말씀하시면 그 명령이, 그 약속이 얼마 간다고요? 천대. 정확히 말하면 언제까지 간대요? 영원히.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다는 거라. 얼마나 멋있어요. 영원히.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고 계속해서 어디까지? 오늘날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내 후손까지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어떤 언약? 영원한 언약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뭐 일시적으로 몇 대까지만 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언약이라는 거라. 그러면서 볼까요? 나는 이 말씀도 너무 좋더라고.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는데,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할당된 소유. 하나님께서 선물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줬습니다. 가나안 땅을 주셨는데 다 가져가 아니라 어때요? 저 북쪽은 단 지파가 갖고, 여 밑에는 베냐민 지파, 유다 지파가 갖고, 여기는 무슨 지파 갖고 해서 다 어떻게 했어요? 할당시켜줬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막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뭐냐면 문어발식 경영을 해가지고 큰 대기업이 구멍가게까지 다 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나는 꿈이 하나 있는데요. 이런 동네 마트는 막 유명한 브랜드 그런 그 마트가 하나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전부 옛날처럼 해숙이네 전빵, 뭐 춘환의 뭐 가게 이런 전빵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막 유명한 이름 말고 다 옛날에 자신들 이름 걸어서 전빵 걸었잖아요. 그렇게 해서 다 그 사람들이 주인이 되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할당해서 가져야지. 막 저 서울에 본사가 있는데 여기까지 와 있어. 이게 뭐냐고. 이런 건 다 그냥 줘야지. 다 동네에서 알아서 새마을 전빵 얼마나 정겨워요. 옛날 우리 동네에서 새마을 전빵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이 집에서 내일은 저 집에서 주인이 매일 매일 바뀌었어. 그래서 주인이 다 전부 돌아가면서 그 와서 당번으로 그 전빵을 시켰다니까요. 그런 전빵 안 해봤어요? 그렇게 했다니까? 얼마나 좋아! 막 무슨 꼭 그런 저런 이름을 가져야만 전빵이 되나요? 아니에요. 생필품만 갖다 놓고 우리 함께 나눠서 사는 거야. 이 말씀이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 내가 주었는데 어떤 소유라고요? 할당된 소유라고. 근데 뭐 가진 사람이 더 가져간다고 뭐 99마리 가진 사람이 한 마리 더 가져가서 100마리 채운다고 이런 일을 얼마나 하는지 몰라요. 하나님은 모두가 골고루 다 나눠서 갖게 하셨습니다.
절대로 문어발경영 같은 건 안 됩니다. 근데 볼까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지금부터 기가 막히게 역사하시는지. 그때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어요. 가긴 갔는데 너무 아직은 전체를 다 물리치고 할 만한 그런 인구가 안 되는 거라. 지금도 몇백만 되는데 그 당시에는 남자만 한 60만 됐잖아요. 그래서 사람 수가 너무 적어서 얼른 볼 때는 뭐처럼 보였어요? 나그네처럼 보여서 어떤 때는 이 족속에게 저 족속에게 막 끌려다니고 떠돌아다니기도 하고 이 민족 저 민족 이 나라 저 민족으로 막 왔다 갔다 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저 사람들이 막 포로로 끌려가기도 하고 고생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그러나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어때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금은 사람이 많지 않아서 숫자가 적어서 힘이 약해가지고 여기저기 막 고생하고 다니지만 그러나 힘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뭐 하는 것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그들을 억압하는 여러 다른 나라의 누구를? 왕을 야 이놈들아 그거 내 사람들이야 왜 건드려? 하고 막 꾸짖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어때요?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이놈들아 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비록 지금은 나그네처럼 몇 사람 안 되는 작은 숫자지만 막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그런 부평조 같은 인생이지만 뭐 하지 말라? 손대지 마! 해하지 마! 라고 하나님께서 이놈들! 하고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호해 주셨는데 볼까요? 이 사람들 얼마나 또 엉뚱한 짓을 하는지 다 우리 아는 얘기입니다. 그가 또 그 땅에 뭘 들게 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땅에 기근이 들게 하십니다. 왜 기근이 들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뭘? 의지하고 있는 무엇을? 양식을 끊어버리셨다. 그들이 누구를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그들이 뭘 의지하고 있어요? 양식을 의지하고 있다는 거지. 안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그들을 쫓아내시면서 끊어버리시면서 어떻게 하세요? 한 사람을 얼마나 친절하세요? 한 사람을 먼저 보내십니다. 그 사람이 누구라고요? 요셉이라고요. 종으로 팔려가는 신세지만 종으로 팔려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파견하시는 겁니다. 앞서서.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어요. 왜? 노예니까. 언제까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그래서 그가 한 17살 정도 될 때 갔는데 30살에 때 빛을 볼 때까지 하나님께서 계속 어떻게 해요? 그를 단련, 단련, 단련을 하십니다. 그러다가 거기서 이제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꿈을 해몽하잖아요. 그리고 결국은 왕이 사람을 보내서 그를 석방하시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냥 자유롭게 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뭇사람의 왕 빼놓고는 다 절대적인 권력을 갖는 통치자가 되어서 해방해주는 기가 막힌 사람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고 그 모든 소유를 뭐하게 했어요? 관리하게 했죠. 그래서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고 그의 지혜로, 지혜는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주시는 거죠. 장로들을, 그 대표들을 오히려 교훈하게 되는 종살이의 이 주인공이 대단한 주인으로 등극하게 됐다는 거지요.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게 됐다는 거죠. 어떻게 해요? 흉년이 들어서 요셉 덕에 밥 구하러 다 왔잖아요. 그래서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우리 아는 것처럼 우리가 셈, 함, 야벳이 있잖아요. 야벳은 어디예요? 저 유럽 쪽의 사람들이고, 셈은 어디예요? 이쪽에 아시아 쪽의 사람들이고, 함은 어디예요? 저 아프리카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아프리카의 땅, 함의 땅에 이집트가 아프리카의 북쪽, 북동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함의 땅에 뭐가 되게 했어요? 나그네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남의 나라에 가서 나그네가 됐는데 하나님께서 뭘 하셨어요? 아까 요셉을 먼저 선발대로 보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을 어떻게 하십니까? 크게 번성하게 하셨죠. 얼마 내려갔죠? 한 70명 내려갔죠. 한 나중에 나올 때 몇 명 나와서 장정만 60만 명이 됐지 않습니까? 크게 번성하게 하셔서 어느 정도 그의 대적들보다 오히려 더 강하게 해 주셨죠. 그런데 하나님 얼마나 기가 막히게 역사하시는지 볼까요? 그런데 대적들의 마음, 즉 이집트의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게 해요? 변하게 합니다. 그래서 괜히 이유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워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행하게 해요? 교활하게 행하게 합니다. 막 아무것도 안 주면서 막 성 쌓으라고 하고 막 아주 엄청나게 엉뚱한 짓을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그의 종 모세와 그의 택하신 누구를? 형 말 잘하는 아론을 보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백성 중에서 뭘 보였어요? 하나님의 표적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함의 땅에서 징조들을 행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극적으로 우리 잘 아는 출애굽을 시켜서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가는 기가 막힌 역사를 시작하는 그런 첫 발을 내딛게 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막 억울하게 일을 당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누가 다 그렇게 막 엉뚱한 짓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뒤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해요? 야! 때리지 마! 해악하지 마! 건들지 마! 다 누구 거니까? 내 거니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무엇인가에 붙들려 살고 있습니다. 10대에는 인기에 붙들려 살고 있고요. 20대에는 사랑에 붙들려 살고 있고, 30대에는 일에 붙들려 살고 있고, 40대에는 막 집, 집, 집 하면서 소유에 붙들려 살고 있고, 50대에는 권세에 붙들려 살고 있어요. 60대에는 명예에 붙들려 살고 있습니다. 평생 어딘가에 붙들려 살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진짜 붙들릴 곳은 어디예요? 하나님의 판단입니다. 하나님께 붙들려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의 삶은 즐거운 삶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겠다라고 영원토록 그 약속은 유지된다라고 하는 그 보장 속에서 2024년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을 뭐하자? 찬양하자. 그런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